자, 마지막, 마지막 실수만 안 하면 이긴다 이거. 안돼. 아, 감속 너무 세게 먹었는데? 어, 거의 멈추다시피 하는데? 오케이. 잠깐만, 이거 마지막. 어, 어, 아니, 아, 이건 아닌데? 잠깐만. 안돼. 아! 아, 아, 잠깐만. 마지막에 저거는. 아. 그니까 중차면 안 된다고 했는데 들어오시네. 저희 시청자분들이 가만히 안 둡니다. 어, 잠깐만. 아, 이거 브레이크 누른다는 게 잘못 누른 거예요, 여러분. 예. 양심껏 뒤에서 출발할게요. 어? 뭔가 방법을 찾은 것 같지 않아요? 아, 잠깐만, 좀 브레이크 잡으신 건가? 직선에서 왜 브레이크를 잡으시지? 이렇게 밀어내고 가지고. 아, 이거 했으면 진짜 일 등 했겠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그러니까 갑자기 이게 팔 등 버프예요. 팔 등 버프. 이건 그래도 난이도가 있는 거라 일 등 가능할 수도 있어요. 엠블럼 안 됩니다. 그리고 나 혼자서 아우디나웃을 타려고 해도 뒤에서 밀어버리니까 이게 소용이 없네. 아, 이게 그래도 오케이. 하, 끼셨다. 좋아 좋아. 오케이. 그래도 이거 타는 게 빠르겠죠? 어, 잠깐만. 안돼, 막아 몸으로. 튜브 들어갈 땐 일 등으로 들어가야 돼. 아, 하하하. 아, 아, 꼴등이 돼버렸는데? <laughs> 봐봐, 이분들 다 할 줄 아는 분들이야. 아, 일 등이 너무 멀어졌다 이거. 어, 뭐야 저거 핑? 아, 핑이네. 좋아했었는데. 일 등님 한번 떨어져 주시면 맞을 것 같은데.
오, 오, 이건 인코스로 잡았다. 와, 저분도 순부 써가지고 넘어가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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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와. 와, 순부 써서 넘어가셨는데 잡았다. 아, 저분 투드립 할 때 돌아가셨네. 오케이, 바로 갑시다. 이거는 다섯 개짜리 나오면 무조건 승리다. 아, 다, 잠깐만, 다섯 개짜리를 왜 밴하세요? 저 누구야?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아직까지도 너무 충격인데요. <laughs> 아니 왜? 그 저 방송 보시는 분이 아니구만. 오케이, 제발 다섯 개짜리는 밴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팀. 잠깐만. 아니 다섯 개짜리 저분 일부러 하시네. 누구야? 어떤 장난꾸러기가 <laughs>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아, 너무하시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상대가 아니라 저희 팀이에요, 저희 팀. 아, 아니 진짜. 아, 딱 다섯 개짜리 맵이 떴는데 팩토리는 잘 뜨는데. 그러면은 오, 야 이번엔 진짜 가능성. 아니 하지 말라고요. 어, 좋아 좋아. 야 지금 맵이 몇 개가 다섯 개야. 아니, 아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아니 방금, 아, 아니 세, 세 개가 다섯 개인 것 같은데. 아, 아니 기타 랜덤 나오라 할 때는 안 나오고 진짜. 하, 진짜 여기서 기타가 나올 줄은 몰랐다. 아, 아 아까 전에 다들 신박하네요 그거 없나? 신박하네. 신데렐라. 오케이, 신나는 질주 한번 들어갑시다.
아, 방장분이 또 이거 일 등 하셔야 되는데. 근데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맞다. 이 원통에서 터치 부스터 쓰면은 더 빠르다고 하던데. 맞나요? 오, 저희 팀 순위 좋아요. 오십, 아, 까비. 오십 초. 오십 초 까비. 바로, 오케이. 네, 고르시고. 이분도 잘하세요. 아니, 고가 삼십팔 초? 하, 진짜. 아니, 무슨 이렇게 빡센 분들만 들어오셔. 아니, 이거 진짜로 그거 해야겠는데요? 그 뭐냐, 삼 연승으로 바꿔야겠는데요? 어? 잠깐만. 삼십팔 초분 사라지셨다. 오케이, 오케이. 에이, 일 연승이니까 일 승은 주십시오. 어? 오페타 빠르네. 오, 이거 잘하면은 삼십팔 초도 가능하겠는데.
삼십팔, 와! 야, 이거 신기록 아닌가? 오, 삼십팔 초. 와, 뭐야, 이거 삼십팔 초가 나오네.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나왔지? 역시 파라곤이 사기입니다, 여러분. 아, 그러니까 마지막 실수 까비.